자, 이제 레코딩이 되네. 오케이, 이제 목소리가 되겠군. 자, 이제 들어간다. 자, 이번 이벤트로 총 10개의 프리 패스. 지금 방금 2개 들어갔는데 아직까지 내가 원하는 메트로 구슬 안 나왔어. 내가 원하는 건 초대장이야. 에휴. 그리고 여기서 메트로 구슬이 잘 나오더라고. 대부분 다들 시간의 광장을 도는데 시간의 광장 돌아보자. 과연 나올까? 이제 8번의 기회가 남았어. 과연 나올까? 나와라 제발. 내가 원하는 건 메트로 구슬이다. 자태 에픽이 나오면 좋겠지만 그건 기대 안한다. 그건 욕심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특히 이상하게 요런 이벤트 형식일 때 잘 안 나오더라고. 나와주면 대박이겠지만, 아니 제 카드로 나오면 좋고 그럴 리는 드물겠지만. 안돼. 아따, 시간 오래 걸린다 그지. 캐릭 사양 때문에 아직 스펙이 너무 안 좋아서 순수하게 저놈이네 하필이면. 내가 싫어하는 놈. <laughs> 내 좀 먹자 자식아. 안돼. 역시 안 나왔어. 젠장할. 자, 한 번 더 들어보지. 수리를 요런 스태미나 회복 포션을 이용해서 이렇게 지옥 파티를 돌 때의 단점이 수리가 제대로 안 될 수가 있다는 그걸 까먹고 계속 돌다가 무기 수리를 안 해서, 아이, 또다. 또 실수했다. 큰일 났네.
이번엔 Seismic Wave? 네, 이름도 모르고 지금 게임하고 있다. 스킬은 뭐 사즈웨이 뭐, 아, 어려워. 어쨌든 이 Seismic Wave라고 하는 이 녀석이 없으면은 힘들어. 잘하면 죽을 수도 있거든. 코인 쓰기는 정말 싫단 말이야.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네. 얘네들 한 번 맞으면 바로 죽거든. 다행히도 뭐 끝나겠지만, 아, 역시 안 나온다. 이거 분밖에 안 남았는데 어쩌나. 자, 좀 쉬었다가. 자, 이제 프리 패스가 6개밖에 안 남았어요. 아이고, 역시 나는 별로 운이 안 좋은가 봐. 예, 방금 우리 길드의 다른 녀석은 두 판인가? 두 판인가 돌고 바로 메트로 구슬 갖다 2개씩이나 먹었다던데. 정말 이게 채널과 관련 있을까? 내가 생각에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 사람들 많은 데서는 뭔가, 그러니까 운이 좀 좋은 것 같긴 해. 경험상. 채널 옮겨볼까? 사람들 많은 데로. 그냥 포화인 것도 있잖아. 그러면 잘 나올까 진짜? 한번 해봐야겠다. 그냥 느낌상, 아니, 이론상 사람들 많은 곳에서 이렇게 많이 나와야 소문이 많이 나니까, 그러면은 소문이 많이 나면 이제 또 유저들이 던파에 돈을 더 많이 투자하지 않을까. 사람들이 희망을 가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돈을 쓰게 돼 있다고. 현질을 유도하기 위해서 사람들 많은 곳에서는 확률이 더 높다라는 나름대로의 가설을 세워봤어. 정말 그럴까? 진짜 그럴까? 직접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얼음이 얼려지면 쉽게 끝내거든. 속도가 빨라지지. 이렇게 그러면 이제 깔끔하게 끝낼 수가 있단 말이야. 이런 예외적인 경우도 있긴 하지만, 야, 메트로 구슬만 나와줘. 나 큰 거 안 바란다. 메트로 구스. 어, 뭐야? 떴어? 에이, 뭐냐 이거는? 아, 내가 원하는 거 아이템이 아닌데. 판금이구나. 오늘한테 이렇게 판금이 이렇게 많이 나와. 젠장할. <laughs> 목이나 무거우라고 말이지. 자, 노블스카이라고 하는 요렇게 지금 포화인 곳에 한번 들어왔어. 21채널. 과연 확률이 높을까? 그건 한번 들어가 보면 알겠지. 자, 한번 가보자. 좋았어. 사람들도 많으면 정말 에픽소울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등이 초대장 배짱이잖아. 혹시나 이 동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이 소위 말하는 정치라는 것에 관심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laughs> 뭐야. 아, 미치겠다. 지옥 파티를 안 하고 왔네. 정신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어? 진짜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지옥 파티로 해야지. 미쳐버리겠네. 어휴. 이거 미라클 비전 하다가 이렇게 맞아가지고 이제 한꺼번에 처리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때는 바로 이제 레지를 쏘주는 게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어. 초반에 키울 때는 뒷손은 되게 편한데, 나중에 다 크고 나면은 다른 캐릭이 순삭하는데도 좋더라고. 일직선이 맞춰야 되잖아. 몹이 친절하게 일직선에 다 있는 것도 아니고, 그때그때마다 다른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안 있으면 여러 번 또 이렇게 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거든. 물론 컨트롤의 차이일 수도 있는데, 야, 그걸 일일이 다 신경 써가지고 게임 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란 말이야.
자, 모여라. 이렇게 하면 이제 한 번에 끝나지. 과연? 아닌데? 사운드 말하는 거 별 관계 없는가? 자, 다시 한번 도전. 몇 개 남았지? 다 된 것 같은데? 하, 에픽은 아이템이 아니라 그냥 자템이 나오든가 아니면 그냥 에픽 소울로 하나 나오든가 아니면 지옥 구슬이 나오든가 하는 게 낫지. 이게 자, 이렇게 이제 운이 좋으면 이렇게 한꺼번에 다. 아이고, 당황했다. 저놈이 나와가지고. 나는 이거 제일 싫어. 얼지도 않고. 어허. 음흠. 아, 젠장. 죽었다. 아, 이렇게 코인 쓰게 된단 말이야. 아, 짜증나. 뭐야, 안 나오잖아. 아, 젠장. 자, 남은 프리패스는 단 3개. 자, 단 3회 만에 내가 원하는 것은 메트로 지옥 구슬. 과연 가능할까? 내가 원하는 거는 메트로 지옥 구슬 뿐이야. 내한테 쓸데가 없는 에픽 아이템이 이제 하나 나왔을 뿐이다. 지금까지. 그거는 지옥 파티 초대장 100장일 뿐이지. 나는 이상하게 시간광장하고는 별로 운이 안 좋은 것 같아.
그리고 킹하고 별 차이 없는 것 같고. 이왕이면 슬레이어로 돌고 싶은데 내가 지금 슬레이어가 없다. 맵이 다들 거의 다 슬레이어로 도는 것 같은데. 진짜. 아, 또 니놈이냐. 아, 진짜. 역시 나는 운이 좋은 게 아니야. 붉은 마녀숲 마스터로 가보겠어. 쉽게. 이제 두 판밖에 안 남았다. 메트로 구슬 나와줘. 메트로 구슬, 메트로 구슬, 메트로 구슬. 내가 원하는 것은 메트로 구슬. 지역 파티 초대장. 내가 원하는 아이템이 나오면 좋겠지만 지역 파티 500장이란 나에게는 또 다른 기회. 나와줘. 메트로 구슬. 나는 구슬이 필요해. 결국 내가 지금 던파에서 아이템을 갖다 구할 수 있는, 어디 쩔을 가든지 뭘 하든지 이제 레일을 뛰든지 뭐 하든지 단기간에 쉽게 아이템을 그만한 쓸만한 아이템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요거밖에 없는 것 같아. 나 지금 방법이 없어. 아이고, 발컨 실력이 드러나는구만. 짜짜짜짜짜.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위치 때문에 구슬! 이제 한 번밖에 안 남았는데. <laughs> 지역 파티 초대식 나온 것도 아니고. 자, 이제 마지막 한 판이다.
부탁한다. 마지막 한 판. 나에게 마지막 기회. 지옥파티 초대장 500장을 얻는 마지막 기회. 다른 사람에게 오는 그런 행운 나에게도 와주길 바란다. 과연 나는 정말 정말 안 될 놈인가 될 놈인가. 에픽 아이템 하나로 끝나는가. 아, 게다가 무슨 블랙 캐릭에 이렇게 맨날 판금이 들어오냐, 짜증나게. 어? 제일 무거운 걸로 말이야. 예. 뭐 판금이 뭐 에픽소울 뭐 2개짜리도 아니고 말이지. 쓸 수도 없는 판금 말이야. 무기만 무겁고. 그래, 불쌍한데 에픽은 줄게. 어? 내가 무거운 걸 줘서 나한테 욕먹이는 거냐 지금? 어? 안 그래도 지금 나한테 세락을 많은 것도 아니고 말이야. 이 캐릭이 즉 말하자면 현질을 유도하는 거니? 어? 아니 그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잖아. 어? 이 네오프라. 아니면은 내가 의심하지 않게 말이지. 딱 바로 놔주면 마지막까지 안 나왔다 결국에는. 어? 요렇다. 델로맨 파이터. 자, 항아리를 한번 까보겠다. 요거 고대전제 10번 돌아야 나오는 그것도 확률적으로 이제 먹을 수 있는, 과연 뭐가 나올까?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뜬! 아, 쌍검이 나왔네. 나는 어찌 이런 거만 나오니. 어? 쌍검이라니. 젠장 쌍검. 저 따위는 필요 없는데 말이야.